가장 길고 어두운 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밤이 가장 길어 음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했다가 다시 양의 기운이 시작되는 날이죠. 동지에 팥죽을 먹는 것은 단순히 절기 음식을 넘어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새해 행운을 불러들이는 강력한 의식이었습니다. 첫 번째, 팥 에너지 섭취입니다. 팥은 실제로 독소 배출과 이뇨 작용에 탁월하죠. 몸속부터 묵은 스트레스를 씻어내세요. 두 번째, 환경 팥 뿌리기입니다. 팥을 집안 곳곳에 뿌리듯 필요 없는 물건과 관계를 정리하며 주변 환경을 비워내세요. 세 번째, 내 몸에 팥 입히기입니다. 붉은색을 가까이 두거나 팥이 들어간 뷰티 디톡스로 피부와 마음의 새로운 운을 불러들입니다. 동짓날 팥죽 한 그릇이면 묵은 악운은 끝! 내년은 당신에게 행운과 번영만 가득할 겁니다. 가장 어두운 밤을 이겨낸 동지의 힘처럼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은 더욱 밝게 빛날 거예요. 운수대통하세요.